자, 안녕하세요. 주식한의원 허준입니다. 자, 오늘 구월 십칠일 이제 화요일, 아이고, 추석일이고요. 자, 구월 십칠일 추석에도 열심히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관련 소식이 좀 들려왔고요. 최근에 이제 바닥 구간 사만, 육만 사천 원 구간을 좀 지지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구간에 좀 놓여 있는데, 자, 여기서 지지선을 만들고 다시 한번 위로 갈 수 있는 시나리오, 어, 이런 이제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제가 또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 이제 연휴 이후에 목요일, 금요일 매우 높은 확률로 슈팅이 나올 종목까지 좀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의 모양이나 수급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좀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좀 패스하도록 하고요. 자, 새로운 소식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세 가지 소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드릴 텐데요. 자, 삼성 하이닉스 뭐가 문제길래 전문가의 이유 있는 조언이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전일자 오후 시간에 나온 좀 소식입니다. 자, 내용 보시게 되면, 자, 수익화 지연 우려에 투심이 저하됐다. 자, 미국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도 고점 대비 하락을 했고요. 옥석을 가려서 투자할 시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 좀 보시면, 자, 최근 인공지능을 두고서 거품론이 부상을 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전력 관련된 종목이 비실비실한 분위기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좀 하락을 했는지 이유를 좀 알아야 될 텐데요. 자, 이제 이익이 없다라는 이제 거, 이렇게 이제, 이제 주된 내용입니다. 자, 수익성이 아직 기대 이하다. 자, 투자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돈을 벌어들이지는 못하고 있다. 즉 이제 에이아이가 뭐 챗지피티나 기타 다른 유료 서비스들도 좀 있지만 아직은 좀 많이 사용하지 않고 수익성이 좀 부족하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하지만 이제 그걸 반박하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자, 금융투자 업계에서는 인공지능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각이 달라지면서 투심이 악화됐다고 나왔죠. 자, 좋은 건 알겠는데 더 이상 설레일 정도로 기대하진 않는다. 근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여기 밑에 좀 좋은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세요. 자, 그동안 이제 투자자들이 우려하는 이제 점은 크게 세 가지다라고 나와 있죠. 자, 지금껏 뚜렷한 수익을 내는 인공지능 서비스가 없다라는 겁니다. 뾰족한 비즈니스 모델이 딱히 없다. 그러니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 매출 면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지만, 어, 우리는 이제 이렇게 봐야 돼요. 자, 킬러 서비스와 비엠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게 중론이다. 자, 과거에도 우리가 이제 인터넷 혁명기 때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 자, 인프라 구축과 디바이스 보급 이후에 킬러 서비스가 등장한다. 킬러 콘텐츠를 디바이스 출시 전에 논하는 것은 아직 이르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인터넷 혁명기가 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인데요. 그로부터 약 오 년 뒤에 이천사 년, 이천육 년에 등장한 게 이제 페이스북, 유튜브, 트위터 등이 이제 그렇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환경, 환경이 먼저 마련이 되고 나서 그 안에서 킬러 앱, 뭐 킬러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챗지피티라든지 아니면 기타 뭐 여러 가지 인공지능 관련된 뭐 그림을 그려주는 이런 서비스도 있고 글을 써주는 것도 있고요. 자료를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좀 서비스가 있지만 어 이제 부분은 이제 무료로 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일부 유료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제 매출에 영향을 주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좀 주춤하고 있는 시기인 건 맞지만 과거의 사례를 보더라도 인터넷이 전 세계적으로 좀 다 망이 설치가 되고 나서 한 오 년 정도 지난 다음부터 유튜브 같은 이런 플랫폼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밑에 내용 보시면요. 자, 여기 보세요. 기업들은 그래도 투자를 이어간다는 분위기다. 자, 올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주요 빅테크들은 당장 돈이 되지 않아도 괜찮다. 인공지능 투자를 지속하겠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자, 메타, 이제 페이스북이죠. 자, 올해 안에 생성형 에이아이가 유의미한 매출이 되지 않더라도 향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투자를 멈추지 않겠다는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 조금씩 조금씩 유료 에이아이 서비스 사용량이 늘고 있고 투자 역시 더 늘리겠다. 또 아마존도 올해 하반기에 상반기보다 더 투자를 늘릴 것이다. 자, 수년 내에 인공지능 매출이 유의미하게 나올 것이다. 이제 결국 이겁니다. 기업들은 알고 있어요. 지금 당장 뭔가 결실을 맺지 못하더라도요. 어, 인프라를 좀 구축을 해놓고 환경을 미리 좀 만들어 놓는다면 분명히 여기서 나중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이제 비즈니스, 이제 비엠 모델이 많이 나올 거라는 거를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clears throat> 이틀 전이었나요? 삼 일 전이었나요? 자, 백악관에서 이제 젠슨 황 아니면 샘 올트먼, 자, 이런 사람들을 좀 모아놓고 마이크로소프트 포함을 해서요. 이제 백악관에서 회의까지 좀 진행을 했었죠. 그, 그때 당시에 이제 태스크포스까지 좀 만들면서 앞으로 더 많은 투자를 집행해야 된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요. 지금 에이아이로 인해서 매출이 발생하는 게 상당히 미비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어, 시장 참여자들이 의심을 하고 있는데, 기업들은 오히려 확고하다. 아는 거 알아. 매출 안 나오는 거 아는데 환경을 조성하는 게 먼저야. 이걸 조성하고 나서 그 안에서 킬러 앱이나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을 하는 거지, 환경도 갖추지 않고 서비스 먼저 한다는 거는 어불성설이라는 걸 매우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계속, 어, 엔비디아의 이제 지피유 가속기, 또 우리 이제 에이치비엠 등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제가 또 좀 안내해 드리고 싶은 내용들은요, 이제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자, 한 번 밀리면 끝난다. 정치권부터 산업은행까지 조 단위로 자금을 투입을 하는 이 전쟁이 뭘까? 반도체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만 보도록 할게요. 한국이 반도체 패권 전쟁의 반격의 서막을 열고 있다. 정치권에서도 도움을 주고 있고, 또 이제 산업은행이 국내 반도체 기업 스물두 곳에 일조 천억의 대출을 내다, 내줬고, 그 중에는 SK하이닉스 역시 포함이 돼 있었다. 자, 보세요. 반도체 지원 경쟁에 나섰다는 겁니다. 자, 이분하고 이분이 이제 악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정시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자, 국민의힘은 추석 연휴를 전후해서 반도체 지원 특별법을 낼 예정이다. 또, 어, 민주당에서는 저기 있습니다. 자, 국민의힘 말고 민주당은, 자, 여기 밑에 내용을 보시면 나와 있죠. 더불어민주당도 반도체 산업진흥에 사활을 걸었다. 경제 민생을 책임지는 정당이라는 면모를 확실하게 해서 재집권 발판을 마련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뭐 세액공제 같은 이런 이제 특혜를 좀 두고, 아니면 직접적인 이제 보조금도 늘려준다는 거다. 자, 지원의 의지가 약한 게 아니다. 그래서 앞으로 반도체 산업이 갖고 있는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재정 보조금이나 직접 보조금을 받아서 생긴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자, 하지만 이제 계속 지원은 좀 나올 거라는 이야기고요. 자, 산업은행도 반도체 설비 투자에 지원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반도체의 정치랑 미래가 달려있다. 자, 그리고 이거 마지막 하나 더. 자, 추석에도 출근 카드를 찍습니다. 명절이 더 바쁜 산업이다. 그 중에 반도체가 있고요. 자, 여기 밑에 볼게요. 자, 이 부분만 보면 됩니다. 자, 에이치비엠 같은 제품은 이미 완판이 될 정도로 촉박하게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고객사가 미리 요청한 물량에 맞춰 추석 연휴에도 설비 가동을 늦추지가 않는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세 번째는 이제 에이치비엠이 지금 고객의 요청사항이 너무나 많아서 추석에도 쉬지 않고 가동을 하고 있다는 소식, 또 우리 정부, 국힘, 또 민주당 마찬가지로 모두 직접적인 보조금을 주거나 간접적인 보조금, 뭐 세액 혜택 혹은 이제 세액 공제라든지 세액 혜택이나 아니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출을 좀 해준다던가 아니면 직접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해 주던가, 이렇게 정치권에서도 적극적으로 좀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하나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투자자들은 이제 에이아이로 매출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의심을 하고 있지만 어차피 모든 서비스가 다 동일합니다. <clears throat> 환경이 먼저 조성이 되고 나서 매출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기타, 뭐 메타 이런 기업들은 여전히 인공지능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을 예정이다. 자, 이 기업들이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인터넷이 어, 이제 혁명기 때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망이 깔렸을 때 그때부터 바로 매출이 올라왔다기보다는 아마존도 사실은 이제 서점에서 시작을 해서 온라인몰로 이제 성장을 한 그런 좀 사례죠. 인터넷이 조성되고 나서 등장한 기업이고요. 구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구글링 마찬가지로 인터넷 환경이 먼저 조성이 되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그전에 이제 윈도우 같은 오에스로 많이 좀 수익을 냈었지만 결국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된 이제 기업이고요. 그 밑에 이제 메타도 마찬가지로 페이스북, 페이스북도 킬러 컨텐츠 중에 하나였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빅테크 기업들이 모를 리가 절대 없습니다. 결국에는 지속적인 투자를 해서요, 환경을 조성해 놔야 그 안에서 먹거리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엔비디아의 실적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제가 전일자에도 말씀을 좀 드렸던 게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자, 지금 호퍼 모델을 지금 구입하는 것보다 돈을 좀 쓰더라도 블랙웰을 이제 구입하려는 수요가 막대하게 기다리고 있다. 자, 그럼 우리 삼성은 딱 이것만 하면 됩니다. 오 세대 팔 단 양산을 좀 하고요. 또 구월 말에 나올 거 십이 단 퀄테스트 결과가 나올 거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 그쵸? 자, 그러면 오늘이 이제 구월 십칠일이니까 앞으로 뭐 이 주, 보름, 이 주만 기다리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가 있겠죠. 자, 이때까지 우리 힘들지만 잘 견디시길 바라고요. 과거에도 힘든 시기는 굉장히 여러 번 있었습니다. 우리 역사는 항상 반복이 되는데, 자, 물론 제가 육만 사천사백 원이 완전 바닥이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어, 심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반영이 되겠죠. 자, 일시적으로 하락을 할 수 있겠지만 바닥 근처라는 거는 변함이 없고요. 과거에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마찬가지로 모두 다 어, 의심을 했었고 불안했었고 공포에 떨었던 구간이 이런 구간들이었어요. 자, 이때도 보란듯이 다시 한번 주가는 좀 상승을 했고요. 역사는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매도는 절대 안 된다. 빠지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바닥을 말을 하겠습니까? 자, 이거 육만 이천 원까지 빠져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자, 이 저점은 시장에서 정해주는 겁니다. 이거를 이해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누군가가 이거 육만 이천 원이 바닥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 말은 믿으면 안 돼요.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바닥 근처라는 거는 알 수가 있다. 꼭 기억을 해주셔서 매도하지 마시고 잘 홀딩을 해주시는 게 돈을 버는 길입니다. 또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것도, 저는 이제 트레이딩도 상당히 좀 오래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은 투심이 좋지 않아서 방향은 계속 아래인 건 맞아요. 여기서 지지선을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추세를 끌어올리는 걸 좀 기다리면 되는데, 자, 빠르면 구월 말이고 늦어도 시월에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우리 환경을 좀 보면, 업황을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잘 보유, 물타기도 굳이 하지 마시고요. 더 사지 마세요. 바닥을 잡으려는 시도, 저점을 잡으려는 시도 자체가 무의미한 거고 운이 따라줘야 되는 건데, 우리가 매번 이제 삼성전자가 우리 평생 남은 한 종목이 아니잖아요. 이 종목만 우리가 매수 매도하고 주식을 접을 게 아닐 거기 때문에 저점을 시도하는 건 운에 맡기시고 이렇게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보유, 관망 정도로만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잘 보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기다리는 동안 제가 매일매일 두 종목씩 드리고 있죠. 자, 시장 주도주 두 종목 매일매일 좀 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삼 퍼센트 무료로 수익을 좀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난 금요일에는 우리가 대봉 엘에스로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을 보면 장 초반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동반이 좀 됐었고요. 이런 눌림 구간, 이런 눌림 구간을 <clears throat> 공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사 퍼센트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 고점까지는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좀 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이제 하루에 삼 퍼센트 수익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삼 퍼센트보다 더 날 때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보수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고, 한 달 동안 매매를 함께 하신다면 누적 수익이 육십 퍼센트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할 경우 한 달이 지나면 팔백이 되고요. 팔백을 재투자하면 천이백이 되고, 천이백을 재투자하면 이천, 이천을 재투자하면 삼천, 마지막 오천만 원까지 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함께 하실 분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 복리, 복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겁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게 참 말처럼 쉬운가요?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하던 단기, 단기 매매를 하던 사실 이 방법은 똑같아요. 자, 오늘의 주도주를 공략을 하는 것과, 자, 시장에도 항상 주도 테마라는 게 나옵니다. 최근에는 바이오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또 얼마 전에는 원전이 또 강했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주도 테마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자, 이거를 긴 흐름으로 보냐 짧은 흐름이냐, 흐름으로 보냐 이 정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초보자도 할 수 있게끔 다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대봉 엘에스 매수가 뭐 만 원, 매도가 만 삼백 원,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버튼만 누르면 할 수 있도록 다 안내를 드릴 거고요. 우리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여기 독립입니다. 독립. 자, 저와 함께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함께 하시다 보면 이 주도주를 구분하는 눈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눈이 있으면 경제적인 자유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자, 전 전부 무료입니다. 전 돈 안 주셔도 돼요. 어차피 매매로 벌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왜 경제적인 자유냐? 저는 이제, 어, 노후 생활을 초점을 좀 맞춰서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럼 우리가 언젠가는 이제 근로소득이 없어지고 노후 생활을 맞이하게 될 텐데, 자, 오천만 원으로 하루에 삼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이게 백오십만 원이에요. 자, 그럼 제가 이 주도주를 고를 줄 아는 눈이 있고 매일매일 삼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으면 매일매일 백오십만 원씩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제가 이 주도주 매매법을 완성하는데 사 년이라는 시간이 좀 걸렸고요. 저는 많이 걸렸죠. 근데 제가 이 방법을 제 지인들한테 이렇게 공유를 했더니 이 사람들은 육 개월에서 일 년 만에 <clears throat> 뭐 자리를 잡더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재능의 차이일까요? 아닙니다. 주식에 특히 단기 매매는 재능이 없어요. 재능이 없고 많이 깨지고 정말 피눈물 흘리면서 매매일지를 쓰고 해야지 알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이렇게 이루고 났더니 제 지인들은 더 빨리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초보여도 상관없고 나이가 많아도 상관이 없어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 저와 함께, 허준과 함께 경제적인 자유를 원하시, 원하시는 분은 꼭 참여하셔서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제가 도움 드려서 잘 안 된 분이 거의 없어요. 이제 본인이 스스로 포기하지 않는 이상 끝까지 끈기를 갖고 하신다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좀 더 편안한 노후 생활, 좀 더 안정적인 노후 생활, 그리고 우리 생활자금, 여유자금, 가끔씩 들어가는 목돈, 이런 정도는 충분히 다 좀 해결할 수가 있고 제가 만들어 드릴 수가 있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우리 월급 독립 프로젝트, 어, 주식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복리 남겨주셔서 꼭 도움받으시길 바라고요. 또 제가 이제 추석 끝나고 슈팅 나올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 제가 구월 십일에 미국 대선 티비 토론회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끝나고 나면 어느 한쪽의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러면 이 올라간 지지율의 후보자, 이 관련주가 급등을 할 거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우리바이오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었고요. 자, 지난 이제 화요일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상한가를 좀 갔죠. 자, 이런 식으로 일정이 있는데 대부분 관심이 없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여기 이제 구월 둘째 주가 이게 추석 끝나고입니다. 추석 끝나고 미국 대선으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안내를 드릴 건데요. 자, 목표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분할로 이제 매도를 할 거고, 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오백만 원 이상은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자, 번호는 동일합니다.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내용 다 정리해서 바로 매수할 수 있게끔 안내를 좀 드릴 거예요. 자, 우리 계좌에 혹시 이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종목이 좀 있으시다면 마이너스 뭐 삼십, 저는 전부를 다 정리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어려우시면 절반이라도, 절반이라도 좀 정리를 하셔가지고 종목을 좀 교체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저 허준과 함께 꼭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연휴에도 열심히 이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이 급등주나 이제 무료 이 프로젝트 마찬가지로 다 무료입니다. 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길 바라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냥 영상만 보고 계시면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꼭 신청을 하셔서, 어, 주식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 역시, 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이 고생을 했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다를 겁니다. 정말 소중한 자금, 우리 소중한 노후 생활, 소중한 우리 현금 정말 아끼고 아끼고 또 아껴서 정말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함께 제가 함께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즐거운 한가위입니다. 가족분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소중한 시간, 어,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어, 추석 이후에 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